겨울철 수도권 자연과 카페의 특별한 만남, 감성 가득한 포토스팟 완벽 가이드. 한겨울에도 푸르른 초록빛 정원에서 느끼는 봄의 따스함, 도심 속 일상 탈출, 한 시간 이내 거리의 편안한 힐링, 자연과 카페의 특별한 만남, 감성 가득한 포토스팟, 맛있는 브런치와 디저트가 함께하는 온실 속 피크닉, 연인, 가족과 함께하는 특별한 겨울날의 추억, 자연과 카페의 특별한 만남, 감성 가득한 포토스팟. 짧은 시간 안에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경기도는 서울과 인접해 있어 이동이 편리한 것은 물론 다양한 테마와 매력을 지닌 명소들이 가득해 당일치기 여행으로도 손색이 없는 여행지입니다. 특히 경기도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문화유산이 어우러진 명소가 많아 힐링과 새로운 경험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곳인데요. 도심의 분주함을 잠시 내려놓고 마음껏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장소들로 떠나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일. 파주 문지리 오백삼십오. 파주의 인기 있는 대형 식물원 카페인 문지리 오백삼십오는 자연 속 여유를 만끽하기에 제격인데요. 사방이 통창으로 되어 있어 햇살이 가득 들어오며 창밖으로는 드넓은 평야가 펼쳐져 있습니다. 서울에서 약 한 시간 거리로 가볍게 다녀오기 좋은 힐링 장소입니다. 이곳은 야자수와 초록빛 식물들로 가득 차 있으며 식물 사이로 난 산책로와 곳곳에 배치된 테이블이 숲속의 카페 같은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브런치와 샌드위치, 파스타 등 다양한 메뉴도 제공되며 매일 구워내는 베이커리가 특히 인기입니다. 또한 입구 근처 팝업 스토어에서는 귀여운 문구류와 화분, 디퓨저 등을 판매해 구경하는 재미도 더해줍니다. 자연 속에서 맛과 볼거리를 동시에 즐기고 싶다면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계절마다 다양한 플라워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겨울에는 드라이 플라워 리스 만들기가 인기 프로그램입니다. 이 층 테라스에서는 파주의 드넓은 들판을 한눈에 담을 수 있어 일몰 시간대에 방문하시면 황홀한 노을 풍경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양주 오랑주리. 양주에 위치한 오랑주리는 내부에 작은 연못이 조성된 대형 식물원 카페인데요. 워낙 넓은 공간 덕분에 하루 종일 여유롭게 둘러볼 수 있으며 주차도 세 시간 무료로 제공되어 편리합니다. 카페는 중앙과 가장자리로 나뉘어 좌석이 배치되어 있는데 통창 옆자리에 앉으면 푸르른 식물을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중앙 부근은 열대 식물로 둘러싸인 공간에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자연 암반과 계곡 물길을 살린 습지 식물이 조화를 이루며 이국적인 분위기가 매력적입니다. 파주 마장호수와도 가까워 연계 코스로 즐기기 좋은 장소입니다. 기존 설명에 덧붙여 오랑주리에는 사계절 내내 피는 난초 정원이 있습니다. 겨울에도 이십 도의 따뜻한 실내 온도를 유지해 코트를 벗고 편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으며 주말에는 가든 디자이너의 식물 관리 강좌도 들을 수 있습니다. 삼. 송도 포레스트 아우팅스. 송도에 위치한 포레스트 아우팅스는 서울 근교에서도 손꼽히는 대형 식물원 카페인데요. 실내 공기 정화 식물들로 가득해 언제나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 있습니다. 삼 층 규모의 공간에는 다양한 포토존과 아기자기한 식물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유모차 반입 가능, 수유실 완비 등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도 인기가 많습니다. 음식의 퀄리티 또한 훌륭해 파스타와 피자, 브런치 메뉴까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며 맛과 분위기를 모두 잡은 공간으로 재방문율이 높은 곳입니다. 추가로 이곳의 삼 층에는 시크릿 가든이라 불리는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예약제로 운영되는 이 공간에서는 프라이빗한 티파티를 즐길 수 있으며 전문 바리스타의 핸드드립 커피를 맛볼 수 있습니다. 사. 남양주 비루게. 남양주의 산길 끝에 위치한 동화 같은 대형 식물원 카페 비루게는 아늑함이 가득한 곳인데요. 푸른 나무들과 다육식물들로 구성된 공간에는 그물 해먹과 평상 등 개성 있는 좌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식물원 내부에서 보드게임을 대여해 즐길 수 있어 오랜 시간 머물러도 지루하지 않습니다. 또한 야외에는 모닥불 자리가 있어 캠핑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간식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비비큐 소세지와 마시멜로우 같은 간식을 구워 먹으며 따뜻한 겨울 추억을 만들어보는 것도 좋은 선택이겠죠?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는 비루게에서 하루를 여유롭게 보내보세요. 더불어 비루게에서는 계절별 가드닝 클래스가 진행됩니다. 겨울에는 실내에서 즐기는 테라리움 만들기가 특히 인기이며 카페 한켠에 마련된 작은 온실에서는 직접 기른 허브로 만든 차도 맛볼 수 있습니다. 오. 고양 플랜트 카페 그린하우스. 도심 속 작은 정글을 연상케 하는 이곳은 삼 층 규모의 대형 온실 카페입니다. 일 층에 열대우림존, 이 층에 선인장존, 삼 층에 다육이존으로 구분되어 있어 다양한 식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실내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해 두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육. 하남 더 보타닉. 하남 스타필드 근처에 위치한 더 보타닉은 유러피안 스타일의 온실을 재현한 공간입니다. 백 년 된 올리브나무가 시그니처 포인트이며 프랑스 가정식을 베이스로 한 브런치 메뉴가 일품입니다. 칠. 과천 가든 인 더 포레스트. 서울대공원 인근에 자리 잡은 이곳은 실내 정원과 레스토랑이 결합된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겨울에도 따뜻한 실내에서 삼백여 종의 식물을 감상할 수 있으며 미슐랭 출신 셰프가 선보이는 코스 요리도 즐길 수 있습니다. 팔. 의왕 온실리움. 의왕 레일바이크 인근의 온실리움은 백 년 된 영국식 온실을 모티브로 지어졌습니다. 사계절 내내 따뜻한 실내에서는 희귀식물 전시와 함께 티하우스를 운영하고 있어 영국의 애프터눈 티를 즐기듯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구. 구리가든 오브 모닝캄. 구리 한강 시민공원 근처의 이 카페는 아침의 고요함을 테마로 한 식물원 카페입니다. 천장까지 자라난 대형 몬스테라와 버드나무가 인상적이며 조용한 분위기에서 명상하듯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십. 인천 더 플랜트 하우스. 송도 센트럴파크 인근에 위치한 이곳은 사계절 식물원과 카페를 결합한 공간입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실내 폭포와 함께 열대우림 분위기를 자아내는 공간이 인기가 많으며 수제 허브티와 비건 디저트가 대표 메뉴입니다. 어떤 공간이든 식물이 있으면 그곳의 분위기가 한층 더 포근해지고 생기가 돋습니다. 특히 추운 겨울철 따뜻한 실내에서 푸른 식물들을 바라보며 즐기는 휴식은 그 자체로 특별한 힐링이 되어줍니다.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식물원 카페들은 단순히 식물을 진열해두는 것을 넘어서 하나의 문화 공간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카페마다 각기 다른 콘셉트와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 방문할 때마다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죠. 식물원 카페를 즐기는 꿀팁. 방문 시기 선택하기. 평일 오전이나 브런치 시간대에 방문하면 여유롭게 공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일몰 시간대에 방문하면 황혼과 어우러진 식물들의 실루엣이 멋진 풍경을 선사합니다. 포토스팟 활용하기. 대부분의 식물원 카페는 곳곳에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연광이 들어오는 창가 자리나 특색 있는 식물 앞에서 인생샷을 남겨보세요. 시그니처 메뉴 즐기기. 각 카페마다 식물 콘셉트와 어울리는 시그니처 메뉴가 있습니다. 제철 재료를 활용한 계절 한정 메뉴도 놓치지 마세요. 식물원 카페에서 즐기는 특별한 액티비티. 플랜테리어 영감 얻기. 요즘은 집에서도 식물을 키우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식물원 카페에서 다양한 식물들의 배치와 스타일링을 참고하면 우리 집 플랜테리어에도 좋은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가드닝 클래스 참여하기. 많은 식물원 카페에서 원데이 클래스나 정기 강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테라리움 만들기, 공기정화식물 관리법, 가정용 허브가든 만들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세요. 식물 구매하기. 대부분의 식물원 카페는 작은 화훼샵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카페에서 마음에 든 식물을 직접 구매해 집에서도 초록의 기운을 느껴보세요. 계절별 식물원 카페의 매력. 봄에는 새싹과 꽃들의 화사한 모습을, 여름에는 우거진 잎들의 시원한 그늘을, 가을에는 단풍과 열매의 풍성함을, 겨울에는 상록수와 화려한 실내 조명이 만드는 따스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 식물원 카페는 실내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하고 있어 코트를 벗어두고 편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차가운 바깥 공기와 대비되는 따뜻한 실내, 쾌적한 습도와 은은한 조명이 만드는 아늑한 분위기는 겨울철 식물원 카페만의 특별한 매력입니다. 방문 시 유의사항, 주차 공간 확인하기. 주말이나 성수기에는 주차장이 혼잡할 수 있으니 미리 확인이 필요합니다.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곳도 많으니 교통편을 꼼꼼히 체크해보세요. 예약 여부 체크하기. 일부 카페는 주말 브런치나 특별한 공간의 경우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방문 전 전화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예약 가능 여부를 확인하세요. 촬영 규정 확인하기. 상업적 촬영은 대부분 사전 허가가 필요합니다. 다른 손님들의 휴식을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촬영해주세요. 이렇게 수도권의 매력적인 식물원 카페들을 찾아가는 여정은 그 자체로 특별한 힐링이 됩니다. 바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초록의 싱그러움을 만끽하며 소중한 사람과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매일매일 비슷한 일상에 지쳐있다면 이번 주말에는 가까운 식물원 카페로 떠나보세요. 따뜻한 온실 속에서 맛있는 음료와 디저트를 즐기며 마음의 휴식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카페에서 즐기는 계절별 메뉴, 겨울철 추천 메뉴, 따뜻한 허브티와 함께하는 쑥깻빵, 계피향 가득한 시나몬 라떼, 달콤한 고구마 라떼와 호두파이, 따뜻한 레몬 청티와 스콘, 핫초코와 수제 마시멜로우. 식물원 카페 테마별 특징, 정글형 식물원 카페, 열대우림을 연상케 하는 큰 잎의 식물들이 주를 이루며 높은 천장과 자연광이 어우러져 이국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몬스테라, bird of paradise, 고무나무 등 크기가 큰 식물들이 주로 식재되어 있죠. 유러피안 가든형 카페, 영국이나 프랑스의 정원을 모티브로 한 세련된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장미, 라벤더, 허브류가 많이 심어져 있으며 앤티크한 가구와 소품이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다육이 특화형 카페. 선인장과 다육식물을 주로 전시하며 미니멀한 인테리어가 특징입니다. 돌과 모래를 활용한 데저트 풍경을 연출하여 이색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에스엔에스 촬영 팁. 자연광을 활용하세요. 오전 열 시 오후 두 시 사이에 자연광이 가장 좋습니다. 창가 자리에서는 역광을 이용한 실루엣 사진도 멋지게 나옵니다. 식물과의 구도를 신경 쓰세요. 큰 잎 식물은 프레임의 삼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게 구도를 잡아보세요. 작은 다육이나 선인장은 근접 촬영으로 디테일을 살려보세요. 계절감을 담아보세요. 봄에는 새싹과 꽃, 여름에는 푸른 잎, 가을에는 단풍, 겨울에는 눈 쌓인 창밖 풍경을 담아보세요. 마음의 휴식을 위한 제안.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식물원 카페에서는 시간이 더디게 흐르는 것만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계절의 변화, 반짝이는 식물의 잎사귀, 은은한 허브 향기가 우리의 감각을 깨우고 일상의 스트레스를 덜어줄 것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실내 식물원에서 맑은 공기와 함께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식물들이 내뿜는 피톤치드와 음이온은 심신의 안정에 도움을 주니까요. 마무리. 일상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식물원 카페는 단순한 카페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잠시 도심을 벗어나 자연과 교감하고 마음의 여유를 되찾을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주말에는 가까운 식물원 카페를 찾아 특별한 하루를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따뜻한 음료 한 잔과 함께하는 초록빛 휴식은 분명 여러분의 지친 일상에 작지만 확실한 위로가 되어줄 것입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에 조금 특별한 순간이 필요하다면 지금 바로 식물원 카페로 떠나보세요.